최근 KBS 내부에서 흥미로운 움직임이 포착되었습니다. 바로 가수 김다현을 향한 왕대접이 눈에 띄게 강화되고 있다는 소식인데요. 그 이유를 살펴보면 김다현이 최근 KBS에 가져다준 엄청난 관심과 시청률 상승이 직접적인 원인으로 지목됩니다. 사실 김다현의 등장은 KBS가 한동안 어려움을 겪었던 예능 음악 분야에서 다시 황금기를 열어준 열쇠와도 같았죠. KBS 측은 김다현이 출연하는 프로그램마다 시청률이 껑충 뛰어오르는 걸 목격하고 이에 대한 감사와 존중을 표시할 방안을 고민해왔습니다. 그 결과물 중 하나가 바로 김다현 첫 단독 예능 프로그램 기획이라는 말이 들려오는데요. 이 프로그램이 정식 편성 소식으로 발표되자마자 방송가뿐만 아니라 주식시장에서도 즉각 반응이 왔다는 점이 인상적입니다. KBS의 주가가 이례적으로 큰 폭으로 상승했고, 이는 김다현과 KBS의 협업을 지켜보려는 투자자들의 긍정적 기대감이 분명히 반영된 결과라는 것이 전문가들의 분석입니다. 흥미로운 사실은 KBS 경영진이 김다현을 모시는 과정에서 사장님으로부터 칭찬은 물론이고 급여 인상까지 받았다는 겁니다. 내부 직원들은 김다현을 섭외하고 향후 스케줄 조율을 완벽하게 해낸 성과를 제대로 인정받았다며 뿌듯해하고 있다고 하네요. 이런 분위기는 그만큼 김다현이 KBS에 미치는 영향력이 막대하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미 과거에도 불후의 명곡, 가요무대, 아침마당 같은 굵직한 프로그램에서 김다현이 출연할 때마다 시청률이 급등했다는 전례가 있으니 KBS가 그를 한층 특별하게 대하는 것도 전혀 이상하지 않습니다. 더욱 놀라운 점은 가요계 선배인 장윤정, 진성 등 트로트 업계 베테랑들 역시 김다현의 막강한 영향력을 인정한다는 사실입니다. 이들은 김다현과 한 무대에 서거나 같은 프로그램에 출연했을 때 그가 갖는 대중적 호감도와 끌림이 상당하다는 점을 여러 차례 언급했죠. 그 결과 김다현은 방송사는 물론 음악계 선후배들에게도 인정받는 한국 연예계에서 빠른 속도로 위치를 확고히 해나가는 인물이 되었습니다. 최근 KBS 사내 이야기를 전해들은 사람들에 따르면 김다현에게 공식적인 대우나 직책을 부여해야 하지 않겠느냐는 의견이 경영진 사이에서 오가고 있다고 합니다. 이는 단순히 방송인 김다현을 우대하자는 차원을 넘어 그의 재능과 영향력을 체계적으로 활용함으로써 KBS의 지속 가능한 발전을 도모하려는 전략적 선택으로 풀이됩니다. 예능 음악 콘텐츠의 흥행만 유도하는 게 아니라 조직 내부의 사기 진작에도 큰 도움이 될 것이라는 게 주요 이유라고 하네요. 실제로 KBS 내부 직원들 사이에서는 김다현이 우리와 함께 일한다는 것 자체가 엄청난 동기부여가 된다. 방송국에서 다양한 실험과 새로운 콘셉트를 시도할 때도 김다현이라는 든든한 파트너가 존재한다는 사실이 안심이 된다며 고무된 분위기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가 발휘하는 영향력은 단순히 시청률에만 국한되지 않으며 내부 구성원들에게도 우리가 잘하고 있다는 자부심과 열정을 불러일으킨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이러한 배경 덕분에 김다현은 예능 출연뿐 아니라 KBS가 추진하는 음악 정화 프로젝트에 더욱 폭넓게 참여할 계획을 세우고 있다는 소식이 들려옵니다. 가창력과 무대 매너는 이미 잘 알려져 있지만 그가 가진 예술적 감각이나 기획 능력, 혹은 작곡, 작사에 대한 도전 의지 등 다양한 측면에서 시너지를 낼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만약 김다현이 여러 작품의 OST에 목소리를 보탠다거나 KBS가 새롭게 추진하는 영화나 드라마 영역의 카메오로라도 참여한다면 그만큼 화제성이 폭발할 것이 자명하죠. 또 하나 주목할 만한 부분은 김다현이 이른바 중개 역할을 맡음으로써 다른 인기 아티스트들의 KBS 유입을 원활하게 만드는 가교 역할을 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방송사 입장에서는 기존에 친분이 있는 가수나 배우를 연결해주는 다리 역할을 수행해줄 수 있는 인물이 절실합니다. 김다현이 이미 다양한 무대와 방송에서 쌓은 인맥과 호감도를 바탕으로 새로운 아티스트들을 KBS 프로그램에 초대하거나 협업 프로젝트를 제안한다면 그 시너지 효과는 상당히 클 것으로 예측됩니다. KBS 사내에서도 우리 프로그램에 김다현이 나온다는 사실만으로도 다른 방송사나 기획사를 설득하는 데 큰 우위를 점할 수 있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한마디로 김다현이라는 브랜드가 이미 하나의 거대한 마케팅 포인트가 되었고 방송사의 기획력과 결합했을 때 폭발력을 극대화할 수 있다고 보는 것이죠. 이는 KBS가 상업적 측면에서 얻는 이익뿐만 아니라 새로운 콘텐츠 기획과 제작 환경을 구축하는 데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요즘은 시청자들이 지상파 TV뿐 아니라 유튜브, OTT 플랫폼 등 다양한 채널을 통해 콘텐츠를 소비하기 때문에 어떤 프로그램이든 경쟁에서 살아남으려면 강력한 화제성과 매력을 갖춘 아티스트의 존재가 필수적입니다. 바로 그 지점에서 김다현이 KBS에 제공하는 가치가 빛을 발하는 셈이죠. 예를 들어 예능 프로그램에서 그는 시원한 입담과 뛰어난 무대를 선보일 수 있고 음악 프로그램에서는 강력한 보컬로 분위기를 압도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여유 넘치는 진행 감각까지 더해지면 하나의 프로그램에서 1인 다역을 소화하는 일이 가능해진다는 것입니다. 게다가 KBS 내부에는 김다현의 참여를 적극 후원하려는 팬들도 꽤 많다고 합니다. 단순히 시청자로서가 아니라 사내 직원이나 제작진으로서 오랫동안 김다현을 지켜봐 온 이들이라는데요. 이들은 김다현을 늘 진중하고 성실하게 음악에 임하는 아티스트라 평하며 그가 더 많은 프로그램에 활약한다면 KBS가 얻을 이익이 지금보다 훨씬 클 것이라고 강조합니다.
실제로 김다현이 프로그램에 출연할 때마다 시청자 게시판이나 SNS에는 김다현을 보고 이 채널을 다시 찾았다는 반응이 끊이지 않았다고 하죠. 결국 이런 일련의 흐름을 종합해보면 김다현은 KBS에 단지 잠깐 뜨는 스타가 아니라 장기적으로 회사 발전에 기여할 수 있는 핵심 자산으로 자리매김할 것이라는 결론에 도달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경영진이 김다현에게 공식적인 직책을 부여하거나 적어도 내부적으로 그와 관련된 특별팀을 신설하자는 이야기가 자연스럽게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김다현이 가지는 영향력과 가치에 걸맞은 대우를 해줌으로써 향후에도 변함없는 협업 관계를 이어가고 동시에 KBS가 지향하는 콘텐츠 혁신에도 크게 기여할 수 있다는 판단인 것입니다. 여기에 더해 김다현이 새로운 예능 프로그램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도 초미의 관심사입니다. 그의 첫 단독 예능이라는 점만으로도 시청자들의 기대치는 이미 최고조에 달해 있는데 과연 어떤 콘셉트와 포맷으로 그를 보여줄 것인지 아직 구체적으로 알려지지 않아 궁금증이 더 커지고 있죠. 최근 트로트 예능뿐 아니라 다양한 장르의 프로그램에 활발히 참여해온 경험을 살려 독특하고 신선한 형식의 예능을 선보일 것이라는 추측도 있습니다. 이처럼 김다현과 KBS의 특급 협업은 이미 큰 파장을 일으키고 있으며 앞으로도 그의 행보에 따라 더 많은 이야깃거리가 쏟아질 전망입니다. 단순히 시청률을 끌어올리는 데 만족하지 않고 새로운 형식의 음악 프로그램, 영화나 드라마 공동 제작, 그리고 국내외 아티스트와의 협업 등을 통해 KBS의 저변을 확장시킬 수도 있겠죠. 또한 그 과정에서 김다현이 어떤 색다른 시도를 하게 될지도 흥미로운 부분입니다. 가수로서의 전문성을 살려 프로그램 OST 작업에 참여하거나 또 다른 아티스트의 앨범 피처링을 맡을 수도 있으며 혹은 본인이 직접 작곡, 작사한 노래를 선보일지도 모를 일입니다. 그리고 이런 모든 계획들이 순조롭게 진행된다면 KBS 내부 직원들의 열애는 한층 더 불타오를 것이고 시청자들은 김다현으로 인해 다시 KBS를 즐겨본다는 말을 더욱 많이 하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형성된 선순환 구조가 유지된다면 KBS가 오랫동안 고심해온 시청률, 콘텐츠 경쟁력, 매출 상승 문제들을 한 번에 해결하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아직 확정된 건 없지만 김다현이 KBS에서 담당할 구체적인 직책이나 역할이 정해진다면 그 자체만으로도 방송가의 빅이슈가 될 가능성이 농후합니다. 왜냐하면 국내 지상파 방송국이 한 명의 아티스트에게 공식 직위를 부여하는 사례는 흔치 않기 때문이죠.
이는 KBS가 김다현의 가치와 잠재력을 얼마나 높게 평가하고 있는지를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일이 될 거고, 동시에 김다현이 앞으로도 오랫동안 다양한 방송 활동을 이어갈 것이라는 신호이기도 합니다. 그동안 김다현은 출연만으로도 프로그램의 지표를 급상승시키는 흥행 보증 수표로 불려왔습니다. 이제는 그를 프로그램에 출연하는 게스트로만 보지 않고 협업 파트너이자 함께 성장해나갈 동반자로 여기는 분위기가 커졌다는 점이 이번 논란의 핵심이죠. 당연히 김다현의 입장에서도 KBS의 전폭적인 지지와 존중을 받게 된다면 보다 다양한 형태의 도전을 시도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처럼 김다현과 KBS가 서로 윈윈하는 구도를 만들어가고 있는 지금, 우리는 앞으로 어떤 놀라운 장면들을 보게 될까요? 가슴 뛰는 예능 무대부터 감동적인 음악 콜라보, 나아가 영화나 드라마에서의 파격적인 등장이 펼쳐질지도 모릅니다. 무엇보다 김다현은 단순한 가창력만으로 승부하지 않고 다양한 아이디어와 열정을 무기로 삼아 방송사와 함께 새로운 세계를 여는 것에 관심이 많다고 합니다. 그렇기에 이들의 협업이 단순히 하나의 방송 프로그램 흥행으로 끝나지 않고 장르와 플랫폼을 넘나드는 다채로운 시도를 이끌어낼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결국 이 모든 이야기는 김다현이 KBS 내부에서 왕처럼 대접받는다는 소문이 왜 빈말이 아닌지를 잘 보여줍니다. 그가 일으키는 시너지와 영향력이 실제로 엄청나고 KBS는 이를 놓치지 않기 위해 다양한 우대책과 협력 방안을 고민 중이니까요. 시청자 입장에서는 이 상황 자체가 흥미진진하며 한 가수가 방송국 전체의 트렌드를 어떻게 바꿀 수 있는지 확인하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방송가에서는 보통 스타가 떴다가 사그라드는 흐름이 비교적 빠르지만 김다현은 그 파도를 넘고 또 넘으면서 자신의 입지를 더욱 공고히 해왔습니다. 이제는 KBS가 그와 함께 새로운 미래를 그리려 하니 과연 이 만남이 어디까지 뻗어갈 수 있을지 궁금증과 기대가 한껏 부풀어 오릅니다. 오늘 전해드린 이야기를 통해 김다현이 얼마나 큰 가치를 지닌 아티스트인지, 또 그가 KBS에 어떤 긍정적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 대략 감을 잡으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앞으로 실제로 어떤 프로젝트들이 구체화되고 또 김다현이 어떠한 경로로 KBS와 함께 무대를 꾸며갈지는 계속 지켜봐야 하겠죠. 새로운 소식이 전해지는 대로 발빠르게 업데이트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관심과 기대 부탁드립니다. 이와 같은 콘텐츠가 흥미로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누르는 것 잊지 말아주세요. 김다현과 KBS의 파격적 콜라보 소식, 그리고 앞으로의 모든 전개 과정까지 여러분께 생생하고 재미있게 전달해드리겠습니다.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계속해서 즐거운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